얘들아, 자니? 자? 얘들아, 자니? 자? 오늘도 안 자고 나 보고 싶어서 나 보러 왔구나. 고마워. 나도 너희들 엄청 보고 싶었어. 뭐라고? 거짓말하지 말라고? 그지? 나 거짓말하면 티나지. <laughs> 음. 오늘은 뭐 했어? 오늘은 안 힘들었어? 나는 오늘 올리브영 가서 향수 파는 코너 있잖아. 거기 가서 이것저것 향수 내 몸에다가 뿌리고 그리고 안 사고 그냥 나왔어. <laughs> 너희들도 이런 경험한 적 있어? 있다고? 진짜? 그럼 너희도 세일할 때까지 일부러 기다렸다가 사? 아, 진짜? 나랑 똑같구나. 너희도 나처럼 돈이 없나 보구나. <laughs> 아, 맞다. 나 오늘 진짜로 황당한 일이 있었다. 뭐냐 하면 나 오늘 사무실에 갔거든. 사무실에 가서 앉아있는데 옆에 남자 동료가 나한테 와서 이러는 거야. 저기 재형씨, 재형씨 혹시 우리 사무실에 남자가 남자를 좋아하는 사람 알아요? 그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깜짝 놀라가지고 우리 사무실에 게이가 있다는 거예요? 남자가 남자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예, 그러더라고. 그래서 내가 어, 누구냐고. 어? 누구예요? 알려줘요. 그랬지. 그러니까 그 남자 동료가 뭐라 그런 줄 알아? 나한테 뽀뽀해주면 알려주겠대. 어우, 황당하지. <laughs> 근데 나는 그 이야기 듣고 진짜 순간적으로 무슨 생각이 들었냐 하면, 아니 뽀뽀를 해줘서 진짜 게이가 누군지 알아내야 되나? <laughs> 맞아. 나 돌머리인가 봐. 원래 나 원래 이해력이 좀 한 번에 부족해. 나중에 뒤늦게 눈치채는 편이라서. 근데 진짜 대박이지 않아? 그지? 모르겠어. 장난으로 얘기한 건지 아니면 진짜로 얘기한 건지 아무튼 모르겠어. 근데 장난이겠지? 일부러 웃기려고 나한테? 아, 진짜 너무 너무 소름 끼쳤어. 뭐라고? 이것도 거짓말이 거짓말 같다고? 너희들 이제 내 말을 아예 안 믿는구나? 어? 진짜 나 삐졌어!
어떻게 알았지? <laughs> 어쨌든 오늘 너희들한테 이거 해주려고 꾸며낸 얘긴데 <laughs> 딱 걸렸네. 항상 내 거는 무편집인 거 알지? 리얼 편집 없이 한 번에. 왜냐고? 편집을 못하니까. 왜? 뭐라고? 안 들려. 크게 얘기해줘. 더 크게 얘기해줘. 아, 진짜로? 뭐? 아, 진짜? 왜? 사실 무슨 말이라도 해야 되는데 계속 혼자서 중얼거리면서 <laughs> 생각 중이야. 왜냐하면 항상 이 하루가 어떤 매번 특별한 경험이 일어나는 게 아니잖아. 정말로 똑같은 생활만 반복적으로 일어나는데 그런 날에는 뭐 꾸며서 얘기를 해야 될 수밖에 없는 날이 있어. 그럴 때는 오늘처럼 말을 하다가 자꾸 막히네. <laughs> 이해해줬으면 좋겠어.
이럴 때도 있고 저럴 때도 있지. 어쨌든 오늘도 잘 자고 내일도 나 보러 오는 거 알지? 뭐라고? 뭐라고? 안 들려? <laughs> 생각해봤는데 매일 매일 이렇게 찍어서 올릴 수가 <laughs> 없을 것 같아. 나도 이틀에 한 번 아니면 삼 일에 한 번씩 해야 되는지, 그게 좋을지 아니면 어떻게 하면 좋을지 댓글 좀 달아줘봐. 그거 보고 어떻게 해야 될지 정하게. 알았지? 뭐라고? 아예 접으라고? <laughs> 좋은 의견인 것 같아. 어쨌든 잘 자고 오늘 잠자면서 나도 고민해볼게. 내일도 나 보러 와줘. 안녕. 잘 자.